예, 충남도지사 양승조입니다. 예, 충청남도는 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생계를 위협받고 있는 우리 도민들을 예, 십오만 가구에게 백만 원씩 지급하는 긴급생활안정자금을 도의에서 의결했습니다. 앞으로 시군에서는 사월 육일부터 십오만 가구에 대해서 백만 원씩 지급할 예정입니다. 우리 도민들께서는 이 지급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시고 지급 기준에 해당되는 분들은 빠짐없이 긴급생활안정자금을 받을 수 있도록 접수해 줄 것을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충남 논산시에서는 이미 법인택시 그 운전자들에는 어제부터 지급을 시작했다는 말씀을 들었는데 아마도 조만간 십오 개 시군에서 심사가 되는 대로 긴급생활안정자금 백만 원씩 해당 가구에 드리겠다는 말씀도 아울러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월 육일부터 소상공인을 비롯한 모든 해당 가구가 생활안정자금 접수를 받기 때문에 이 접수에 응해 주실 것도 다시 한번 거듭 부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